안녕하세요. 부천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집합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은 58쪽 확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페이지 58쪽 이 확률, 먼저 학습 목표 여러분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확률의 개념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 확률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확률을 이해하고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확률을 우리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생각 열기. 네, 일기예보에서 내일 강수 확률이, 여기서 강수는 눈이나 비가 올 확률이죠. 겨울이라면 눈, 여름이면 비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강수 확률이 60%라고 합니다. 우리 퍼센트의 기준은 100이죠. 전체를 100이라고 봤을 때 60만큼이 비가 올 것이다. 나머지 40은 비가 안 올 수도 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비가 올 가능성이 더 많아요. 오지 않을 가능성보다. 그래서 강수 확률이 60%라고 합니다. 내일 출근길에 우산을 가져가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가능성이 반이 넘기 때문에 가져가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률을 안다면 이렇게 생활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산을 가져갈 때 강수 확률을 보고 우리가 결정을 하죠. 그러면 준비하기 학습. 1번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다음의 경우의 수를 구해 봅시다. 우리 주사위에는 숫자가 1, 2, 3, 4, 5, 6까지 나와 있죠. 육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사위가. 그래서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다음의 경우의 수를 구해 봅시다. 1번 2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그랬어요. 몇 가지가 나올 것인가? 그러면 주사위에 2의 배수가 몇 개 들어있나요? 2, 1은 2, 2, 2, 4, 2, 3은 6 해서 3개가 들어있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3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2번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3의 배수는 3단 외우면 되겠죠. 3, 1은 3, 3, 2, 6. 그래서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경우의 수는 두 가지이다. 그래서 경우의 수는 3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2가 되겠죠.
그 다음 6의 약수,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예요. 6의 약수는 곱해서 6이 되는 수죠. 1 곱하기 6은 6이에요. 그리고 2 곱하기 3도 6이죠. 그러면 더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면 4개죠. 경우의 수는 4이다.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4입니다. 네, 2번 축구 경기를 시작할 때 심판이 동전을 던져서 그 면을 알아맞힌 주장에게 진영을 먼저 선택할 권리를 줍니다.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500원짜리 동전이 있어요. 그러면 한 면에는 500이라고 쓰여 있고 뒷면에는 그림이 나와 있죠. 그래서 한쪽은 숫자고 한쪽은 그림입니다. 동전이. 그러면 1번 숫자면이 나올 경우는 몇 가지인가요? 동전은 두 면인데 한 면만 숫자죠. 그래서 1입니다. 경우의 수는 한 가지. 그 다음 그림면이 나올 경우도 당연히 한 가지죠. 다음 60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확률인데요. 앞에는 경우의 수, 어떤 경우가 있는가, 경우의 수를 공부했다면 여기는 이제 확률입니다. 확률은 보통 퍼센트로 많이 나타내죠. 우리 앞에서 학습 목표에서 확률의 개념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확률을 보겠습니다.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특정한 어떤 사건이 일어날 비율을 확률이라고 합니다. 전체 경우의 수에서 어떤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비율, 일어날 수 있는 비율. 그러면 비율이기 때문에 우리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분모에는 뭐가 들어가나요? 모든 경우의 수가 들어가죠. 모든 경우의 수 분의 어떤 사건이 일어날, 어떤 특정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 그래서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 백분율 퍼센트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제 1번 보겠습니다. 주사위 던지기 놀이를 합니다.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다음 물음에 답해 봅시다. 우리 주사위는 1, 2, 3, 4, 5, 6가지의 눈이 있죠. 정육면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1번 나오는 눈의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요? 전체는 6가지죠. 6가지 있으므로.
모든 경우의 수는 6가지이다. 2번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인가요? 확률은 그러면 주사위에서 홀수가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죠? 1, 3, 5 해서 3가지죠. 홀수는 3가지예요. 그러면 전체 가지수는 6가지라고 했어요. 전체 6가지 중에 홀수는 3가지이다. 그래서 6분의 3 또는 약분해서 2분의 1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3번 3보다 작은 수의 눈이 나올 확률. 3보다 작은 수는 1과 2밖에 없죠. 그러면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가지수는 6가지고 6가지 중에 3보다 작은 수는 2가지죠. 그래서 6분의 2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도 그냥 6분의 3이라고 두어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6분의 2. 네, 그 다음 61쪽 보겠습니다. 여름 휴가 장소로 해수욕장 4곳, 계곡 3곳이 추천되었어요. 그러면 추천된 휴가 장소에서 해수욕장을 선택할 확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전체 추천받은 곳이 7곳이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7곳인데 그 중에서 해수욕장은 4곳이므로 7분의 4의 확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7개 중에 4곳이다. 다음 2번 주머니에는 파란 공이 5개 있고 노란 공이 3개가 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공을 하나 꺼낼 때 파란 공이 나올 확률 그랬네요. 그러면 확률은 밑에는 전체 가지수죠. 공이 5개, 3개 있으므로 전체는 공이 8개예요. 8개 중에 파란 공이 나올 경우 파란 공이 몇 개 있나요? 5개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확률은 8분의 5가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다음 보기의 사건이 일어날 경우 중에서 가능성이 높은 것부터 차례로 기호를 써봅시다. 그랬어요. 그러면 밑에 보겠습니다.
네. 보기 1에서 10까지 적힌 카드로 제비뽑기를 하려고 합니다. 카드를 한 장 뽑을 때 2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죠. 2의 배수. 그러면 여기 2의 배수가 뭐가 있나요? 2, 4, 6, 8, 10. 다섯 가지가 있죠. 네, 확률은 전체는 카드가 몇 장이 있죠? 카드 10장 중에 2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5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죠. 그래서 10분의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의 배수의 확률이 나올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전체 10가지 중에 3의 배수는 3, 6, 9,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전체 10가지 중에 3가지. 가는 10분의 5, 나는 10분의 3이죠. 다음은 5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에요. 5의 배수는 5, 1은 5, 5, 2, 10 두 가지죠. 그러면 전체 카드 10장 중에 2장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10개 중에 5개가 가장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가가 가능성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10분의 3이죠. 순서대로네요. 나 제일 작은 게 다. 그래서 가나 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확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실생활에서 확률이 어떤 곳에 쓰이는지 실생활에서 쓰이는 확률을 공부하기로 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